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오늘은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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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라 으따 라는 리듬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말로 하니까 되게 웃기네요. 자, 이게 말처럼 쉬운 리듬이 아니에요. 이게 제가 그 리듬 강의를 할 때 우리 이거 좀 성인가요나 뭐 트로트 뽕짝 다 같은 말이겠지만, 아니 뭐 이게 뭐 좀 요즘 노래도 이렇게 신나게 나오는 노래가 많이 있어요. 그 리듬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폴카 리듬이라고도 하고요. 어, 셔플은 아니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어, 안동역에서 우리 이제 어르신들 <laughs> 아니면 좀 요즘에는 뭐 보니까 젊은 사람들도 트로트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티비 방송에도. 일단은 이제 안동역에서를 예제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많이 좋아하시니까. 음. 일단 키는 남자들이 부르는 B 마이너 키로 하고요. 일단 B 마이너 코드는 뭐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잡아도 되고 또 여기서 잡아도 되겠죠. 이걸 할 때 이제 delay를 좀 빼주세요. delay보다 이제 리버브는 살짝 넣어주시는 것이 그냥 뭐 음감에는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B 마이너를 잡는다고 할 때 잡으세요. 이 오른손 문제는 여기가 아니고 왼손이 아니라 오른손이에요. 으짜 으짜 으짜라 으짜 이 리듬 어, 맛을 내기가 참 쉽지는 않은데요. 제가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구체적으로 해볼게요. 으 할 때는 내려가잖아요. 이때는 어, 팔 분 음표로 보면 으 할 때가 이제 팔 분 쉼표예요. 그리고 짜는 팔 분 음표고요. 그럼 으짜가 되겠죠. 으 내리, 내릴 때는 헛피킹이고 올릴 때는 치는 거예요. 그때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일, 이 번만 친다고 생각하면 뭐 실수로 삼 번까지 누를 수가 있으니까, 칠 수 있으니까 아주 적당하겠죠. 으짜, 으짜 이렇게 돼요. 이때 이게 으, 으짜 할 때요, 약간 치면서 요 손을 약간 좀 딱 힘을 풀어준다 생각하세요. 이렇게요. 약간 평상시엔 힘 빼고 있다가 칠 때 힘을 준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으짜 이렇게. 그리고 으짜 할 때 약간 이거를 약간 내려치면서 깎는다 생각하고 이렇게요. 약간 이러면 박자를 지지할 수가 없으니까 박자가 참 안 맞아요. 그래서 약간 약간 이걸 붙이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약간은 지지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요.
이 동작이 먼저 돼야 돼요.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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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리듬이 돼야 되는데, 일단 이 리듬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이렇게 치거든요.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회전하는 느낌으로 하면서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요. 요게 돼야 돼요. 요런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처럼 보면 이게 피크가 약간 닿는 소리가 나죠. 이게 닿는 소리가 나죠. 그만큼 이런 느낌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리듬으로 일단 먼저 가볼게요. 어, B minor, B minor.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기본 동작이 으짜 으짜 으짜, 이게 안 되는 사람은 그 다음을 넘어가지 마세요. 이 찰진 느낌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약간 up 할 때, 다운 할 때는 안 치고 up 할 때 약간 이거를 뭐라고 하죠? 약간 두들긴다는 느낌 있잖아요. 빡 이렇게 친다는 느낌. 그리고 픽업 톤은 뭐 일 단이나 아니면 이 단 정도. 사 단, 오 단에 놓으면 약간 소리가 먹먹해요. 여기나 아니면 이 단. 그래서 약간 깁슨 기타의 humbucker류보다는 약간 single tone, single pickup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싱글에다가 놔두놓고 치시는 게 좋아요. 뭐 약간 두 개 써서 이게 이제 되시면 그 다음 two step, two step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one step이 안 되시는 분은 two step을 뭐 해봤자 안 될 겁니다. 자, 자, two step은 보면 으짜 으짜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박에 으짜 으짜 으짜라 으짜예요. 으짜 으짜 으짜라, 이 으짜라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으짜 으짜 으짜라거든요. 흐짜라 흐짜라를 down up을 해야 돼요. 흐 흐짜라 이렇게 흐짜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흐짜라 흐짜 up up down up. 으짜자 으짜자 으짜요. 으, 으짜자. 저는 으를 헛picking하고 down up을 하거든요. 으짜 으짜 흐짜자 으짜 으짜 헛picking하면서 down up.
그럼 이렇게 돼요. 흐짜라 흐짜라 이렇게 되죠. 흐짜라 흐짜라. 그 다음 마지막 네 박은 똑같이 으짜가 돼요. 그러면 으짜 으짜 흐짜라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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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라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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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라 으짜. 요게 이제 어 two step이라는 거죠. 이거 쉽지가 않죠. 여기까지 하면 뽕짝 리듬 요거 맛깔나게 할 수 있는 거죠. 해볼까요? 다시 요걸 서서 여기서 짜, 짜, 짜라라다, 짜. 자, 이렇게 해서 으짜, 흐짜, 흐짜라, 으짜를 완성시켰어요. 하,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자, 기대하시고요. <laughs> 뭐 기대할 것까지는 없고. 자, 보시면 이 슬라이딩이라는 게 있어요. 슬라이딩. 이거는 이걸 치고 이걸 새로 잡는 게 아니고 미끄러지는 거예요. 자, 이걸 B 마이너면 이거는 뭐 A 플랫, B 플랫 마이너 정도 되겠죠. 근데 이게 B 플랫 마이너 코드를 잡는다는 거보다는 B 플랫으로 슬라이딩 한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걸 먼저 연습하세요. 따잉 치면서 전에 치면서 이 소리를 유지시키는 연습 먼저 하세요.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이렇게 되면 이거를 이게 이렇게 이거는 약간 어떤 리듬에 들어간다기보다는 어 약간 양념 친다는 느낌으로. 근데 이게 반대로 가기도 하고 이쪽으로 오기도 하거든요. 그럼 요 리듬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돼요. 딴다 으따가 돼요. 딴, 딴을 먼저 연습한 다음에 딴, 음, 다 할 때, up 할 때 치세요. 딴다, 딴다, 으따. 요 리듬을 어 사실 이제 박자를 분석하기보다는 음, 입으로 음을 좀 따라하는 게 좋아요. 딴다, 으따, 딴다, 으따. 딴, 다는 좀 작게 치고요. 으 한 다음에 up을 살리세요. 이렇게 되면 딴다.
딴다 따 따 으따 리듬을 해볼게요. 따 으짜 으짜 딴다 으짜 으짜라 으짜. 칼같이 좀 길게 끈다기보다는 좀 짧게 약간 약간 깐죽거리듯이 기타를 좀 쳐주시면 돼요. 약간 좀 어, 깐죽거리듯이, 그 표현이 좋네요. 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자, 요게 기본형으로 연습하세요. 이거죠. 약간 이제 저는 이걸 보면서 옛날에 그, 그 왜 우리 그 기, 지나가다 보면 이제 엿장수 있잖아요. 가위, 엿장수 가위가 막 북치고 막 가위를 짜 이렇게 하는 그 찰진 그 뭐라고 하죠? 그루브, <laughs> 그루브라고 해야 되나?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이 기타에서 만들어 내셔야 되거든요. 아니면 이 리듬이 정말 어설플 수가 밖에 없어요. 물론 triad 코드를 배워야겠죠. 일, 이, 삼 번 줄로 구성되어 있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칠 수 있고요. 그리고 이펙트는 컴프 정도 살짝 걸어주시면 약간 날카로운 소리는 감쇄하기 때문에 할 수 있고요. 이 강의는 이제 제 삼 탄 강의에 이제 나올 거예요. 삼 탄 강의에 나오는데 이 사실은 이제 학생분들이 요거를 잘 느낌 못 잡는다는 말들이 몇 번 있어 갖고 제가 한번 유튜브로 한번 더 준비하겠다고 해서 찍었는데요. 자, 다시 정리를 하자면 마지막입니다. 한 번 더 보세요. 이 슬라이딩을 하실 때 먼저 이 소리를 먼저 연구하셔야 돼요. 치고 사라지기 전에 옮겨야 돼요. 그래서 짠자 으짜를 연습해야 돼요. 짠자 으짜, 딴다 으따, 딴다 으따. 으따는 뭐 많이 했으니까 딴다를 연습하세요. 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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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이렇게 해서 나중에 약간 이게 손을 부드럽게 흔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 번 더 실전을 보세요. B 마이너 잡고 처음에는 짧게 짧게 따라서 짜, 짜. 이걸 먼저 해놨죠. 요거 연습하다가 짜, 짜 이렇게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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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 자, distortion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어, 어, 지금 뭐 리듬 연습 시간이니까 그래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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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를 먼저 연습하고, 이 포인트는 이 내릴 때는 안 치고 올릴 때 이렇게 약간 눌러서 약간 약간 스무스하게 올리면서 찰진 소리를 찾아내고, 요거 연습. 그리고 짜라 으짜 할 때 헛피킹 하면서 짜라 요거를 조화롭게 사용하면서 오브리를 하고, 이거를 치면서 이제 사이에 pentatonic을 사이에 넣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자, 자, 여기는, 여기서는 멜로디를 이게 사이사이에 넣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pentatonic까지 라인까지 넣기에는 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합니다. 나중에 이렇게 pentatonic까지 넣고 사이사이에 넣는 마지막 단계까지 여러분들이 가셔야 되는데, 일단은 무조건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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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많이 하셔라. 요거 하기 전에 이제 triad 코드를 하셔야지. 이 B minor 이게 자꾸 이렇게 하시면 이 슬라이딩도 안 되고요. 크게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triad 코드는 핵심적으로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리듬을 어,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저는 일산에서 일산이에요. 경기도 일산에서 오부리기타 전문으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오부리 기타라고 해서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재밌게 쉽게 그냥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영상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번 달에 지금 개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영상으로도 배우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궁금한 것들은 질문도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많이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영상에 좀 좋아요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이제 업로드가 되었다는 신호를 알려면 그 종 모양을 이렇게 클릭을 하셔야 되나 봐요. 그까지 해주시고, 어, 제가 이제 곧 이만 명이 될 것 같은데요. 조금만 여러분들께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좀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